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뷰티로즈입니다. 방금 막 제가 줄곧 항상 해왔던 유튜브 프로필인가? 예, 뭐라고 하냐? 프로필? 네, 유튜브 프로필 사진을 뷰티로즈 그 자켓을 닮게 만들어서 제페토 캐릭터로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요건데요. 얘가 제 지금 자켓입니다. 뷰티로즈 그 제페토 계정을 바꾸는 그 방법이 생겼길래 뷰티로즈 0927로 제가 계정을 바꿔놨고요. 이게 제 제페토 아이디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게 얼마 전에 올린 건데 제가 원래 삭제했다가 이틀 전에 이렇게 다시 깔아가지고 한번 더 깔아가지고 이렇게 시작하게 됐는데 다시 아우 놀래라. 문 밖에서 소리가 나는 것 때문에 놀라서 잠깐. 요게 원래 제가 해놨었던 뷰티로즈 자켓 그거였는데요. 제가 유튜브 영상에 아마 올렸을 거예요. 근데 얘가 더 훨씬 낫죠. 이렇게 바꿨습니다. 모비즌 지금 이거 보이시죠? 영상 찍고 있는 이 모비즌 앱, 이 사진은 제 그림 그리는 친구가 저를 그려준 그림입니다. 이거 올해 그려준 그림인데 올해 이걸로 바꿔놨고요. 잠깐 바꿔놨습니다. 원래는 제가 직접 찍은 풍경사진이었지만 예, 그렇습니다. 제페토 이걸로 바꿔놨고요. 그냥 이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데리고 왔어요. 이거 몰랐는데 여기 자크가 달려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럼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